자, 수능 35번 무관한 문장 푸는 방법 첫 번째. 1번하고 5번은 그냥 닥치고 지우세요. 그 다음 두 번째. 보기 1번 끝까지 읽으시고 기준 잡은 다음에 그 기준으로 개소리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2024학년도 고3 수능 35번에 보시면 첫 번째 줄이 speaking fast 하면 high risk 하다고 얘기합니다. 즉, 빠르게 말하면 위험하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1번 보기를 보시면 그 이유가 나옵니다. 왜냐면 우리의 마인드가 sharp, 예리한 줄 알았어요. 즉 빠른 속도를 캐치할 줄 알았는데 they just aren't. 그렇게 예리하지 않더라. 즉 빠르게 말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또 나와요. Idling for a couple of seconds라 그래서 우리의 뇌는 몇 초 정도는 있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빨리 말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 다음에 3번 문장을 보시면 갑자기 좋은 결정을 내리는 것은 너로 하여금 말을 빨리 할 수 있다는 개소리가 나옵니다. 즉 말을 빨리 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에 대한 글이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되겠죠. 역시나 1번, 5번은 그냥 X 쳐주세요. 무관한 문장은 쉬운 게 2, 3, 4 중에 정답이 나오니까 그것만 예리하게 보시면 돼요. 자, 쌤이 지금 연속으로 유용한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안 누르고 댓글에 감사하다 뭐 이런 얘기도 안 써주는 친구들 진짜 너무해. 자, 2023학년도 고3 35번에 보시면 초반부에 인간의 목소리의 힘인데 뭐로서의 힘을 얘기하냐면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의 힘을 얘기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1번 문장에서도 뭐가 나오냐면 confidently, 너가 뭔가 자신감 있게 말을 하면 positive class response, 긍정적인 반응을 줄 수 있어. 역시나 1번, 5번은 그냥 X 쳐주세요. 2번 문장에서 project your voice loudly라고 합니다. 그러면 목소리를 크게 분명하게 내면 great skill, 목소리가 커뮤니케이션의 수단으로서 작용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3번 보기만 갑자기 심각한 소음 문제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발생하는 심각한 소음 문제가 등장해요. 얘는 개소리겠죠. 그 다음 2022학년도 고3 수능 35번에 보시면 첫 번째 줄에서 정보 시스템은 방식을 많이 바꿔왔다고 합니다. Business is conducted. 비즈니스가 수행되는 방식을 바꿔왔대요. 그러니까 어떻게 바꿨나 하고 보니까 1번 보기까지 보시면 involves an integration of value chains across multiple units라고 해서 포함한다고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뭘 포함하냐면 가치 체인들의 통합을 포함한대요. 누구 사이에서? 여러 개의 유닛들 사이에서. 정확하게 배경 지식이 없다면 기준이라도 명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여러 개의 가치를 통합하는 걸 포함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 개 통합, 이것만 머릿속에 잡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1번, 5번 그냥 제거해 주시면 돼요. 자, 2번 가시면 include multiple units라 그래서 아까 여러 유닛을 통합한다는 얘기랑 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그다음 3번도 보시면 3번의 세 번째 줄에 they also need to take into account, 너는 고려할 필요가 있다. entire ecosystem, 전체 ecosystem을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죠. 즉 하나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포함되어 있는 전체를 다 고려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갑자기 4번만 후반부쯤에 뭐가 나오냐면 profitable unit에 집중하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즉 수익성이 있는 유닛에 집중하고 수익성이 없는 건 쳐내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즉 통합과 관련되지 않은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자, 그리고 쌤이 이렇게 알려주는 거 여러분 스타일에 맞다면 지금 위에 올라오는 파이널 100 당장 수강하세요. 자, 그 다음 2021학년도 고3 수능 35번에 보시면 자, Workers are united by laughing at shared events. 자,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노동자들은 하나가 된대요. 뭐 하면서요? 공유된 사건을 서로 깔깔깔깔 웃으면서 하나가 된대요. 이 얘기랑 같은 얘기가 어디 나오냐면 1번 뒤에서도 the reactions부터 workplace까지 읽어보시면 직원들의 반응들인데 그 사람들이 안전을 보존하고자 하는 동기부여가 된 직원들의 반응은 웃음을 유발을 한대요. 자, 언제 공유가 됐냐면 그 이야기가 여러 번 공유가 됐을 때 뭐에 의해서? 여러 당사자들에 의해서. 결론은 여러 번 이야기가 공유되면서 같이 웃고 안전을 보존하려는 동기부여가 다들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united겠죠. 역시나 1번, 5번은 그냥 X 쳐주세요. 2번에 보시면 웃음을 유발하는 공유된 사건은 소속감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이 소속감이라는 것도 united에 해당되는 거겠죠. 근데 갑자기 3번만 유머라는 게 사람의 시선을 캡처할 수 있기 때문에 commercial, 즉 상업 광고들이 유머를 포함한다는 개소리가 등장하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2020학년도 고3 35번을 보시면 역시나 1번, 5번은 그냥 X 쳐주세요. 그리고 초반부 문장을 보시면 이 상식이라는 게 약점도 있고 모순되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만 읽어보시면 속담도 common sense knowledge에 해당이 돼요. 그리고 1번 앞이랑 1번 뒤 예시를 보면 이 서로 모순되는 속담들이 예시로 우르르 등장합니다. 그래서 3번 앞문장만 보셔도 aphorism이 이제 격언, 속담, 방금 얘기했던 것들이에요. 걔네가 little insight, 거의 통찰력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럼 여기까지만 봐도 지금 common knowledge는 약점이 있고 모순이 있고 아직 그게 한계가 있고 통찰력이 거의 없다 이렇게 이제 까는 듯한 얘기가 나오는데 갑자기 3번만 That is why, 그래서 we heavily depend on aphorism, 우리는 엄청나게 격언에 많이 의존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3번만 개소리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에요. 자, 2019학년도 고3 수능 35번에 보시면 초반부에 이 사진들은 자연을 더 잘 따라한다고 합니다. 그림보다. 역시나 1번, 5번은 그냥 X 쳐주세요. 3번 후반부 내용을 보면 direct representation, 직접적으로 묘사하는 것에서 어디로 이제 바뀌냐면 abstract painting, 좀 추상적인 그림으로 바뀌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더 이상 직접적으로 따라 그리는 걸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갑자기 4번 뒤에서 그 세기의 화가들이 갑자기 집중을 한다는 얘기를 합니다. 어디에? 자연을 묘사하고 표현하는 데 집중한대요. 이거는 추상적이지가 않죠. 답은 4번 문장이 개소리였습니다.